잊질래잊아잠깐만아 <laughs> 잠깐만. 여러분들 벌써부터 게임 키자마자 좋은 소식 아 벌써 시작부터 좋은 수염깎은 헤그리드 같아요 헤르미온느라고요 헤그리드가 아니라 뒤질래요? 헤드락 걸어드려요? 헤드라 머리숱이 많네요 네 머리숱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 탈바 아니라니까? 님들 절대 탈모일 수가 없는 게 이게 어떻게 탈모야 이 머리 이 머리숱이 어 이게 어떻게 탈모야 얘들아 여러분 전 타, 저는 털보예요 털보 절대 탈모가 아니고 털보예요 털보 이게다 머리 머리라고 이게 내 머리라고 근데 이제 머리가 너무 상해서 잘라야 될것 같아 난 가발 쓰고 나온 줄 알았어 이거 진짜 머리야 얘들아 이분 취미가 여장인가요 왜 저딴 가발만 사는 거죠 가발 아니라고 내 머리라고 이거 이거 가발 아니라고, 내 머리라고! 이거 내 머리라고! 가발이잖아, 어디서 구라야! 엄마! 엄마! 잠깐만 와봐! 아, 잠깐만 와봐, 엄마! 나 머리 한 번만 잡아 당겨줘 아니, 내 가발이라고 사람들이 계속 못 올려, 그거 하나니까. 안 보여, 엄마, 안 보여. 머리, 손만 해, 그, 잡아 당겨봐 아! 아! 아 엄마 진짜 생긴데 뭐, 어떻게. 인증했습니다. 인증했어요, 여러분들. 인증했습니다. 뭐라 하지 마세요. 오빠 이제 그만 묶어요. 답답하네요. 아, 그래? 다시 묶어줄게. 노의 다이어가 이게 묶은 머리. 형 목소리 변조하면 여자 같을 듯 안녕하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무엇을할 거냐면 오늘은 발로란트 경쟁전을 돌려볼 건데요. 제가 <laughs> 진짜 같네, 역겹게... <laughs> 아 역겹다. 그래, 휘어라, 돈이 없어서 냐 아니, 오른쪽에 못빤나 오는 거야. 오른쪽에 못빤나 오는 거야. 허와, 아니, 오늘은 사냥실 배불리요. 아, 집중력 흐트러졌어. 아, 집중력 흐트러졌어. 아, 씨. 아 여기까지, 해, 오늘 사자는 굴러 죽었습니다! What? 뭐야 나 제트해야돼? 어허어허 이거 내가 한거 아니다 이거 해보자 <목소리> 내 먼저 내 먼저 어 뭐야 말해주지 아이고 씨 아이 고 뭐, 나만 걸려 내가 무슨 생선이야 아뭐 지뢰제거만이야 아, 뭐, 지뢰제거만이야 지뢰제거만 여기 롱롱롱아아아 아! 아! 옆으로 쐈는데 아니 그 진짜 옆으로 쐈어 이마아 많아 네명 많아? 보였어 아아아오오 떨어고 무버워치에선 엑스가 그거거든 잘못 아씨야아씨 진짜 시 여기 엔트리 썼어요? 램프 있어요? 저지, 저지, 안 들어가도 돼요, 안 들어가도 돼 아, 얘들아, 경갑 또안 깨졌는데 또 사야되냐? 아니, 안 사야돼요, 안 사야돼요. 레인 안 사야돼요. 아 경갑 하나로 지금 4라운드 동안 버티는 중인데. 너무 나이스. 엔트리 제테가잘써줘서그런 듯. 파이팅! 이길 수 있습니다. 4,000. 아, 감사합니다. 우리 4,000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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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아, 잠깐만. 아, 이 씨, 총알 이잖아 아, 씨, 씨발. 아, 씨발, 진짜 짜증나래 아, 이 씨, 갔가 하지 말라고, 진짜 짜증나게. 어, 뭐야. t 르 r a t i r 이 t 이네 a t i r 야 Tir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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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i r 아이돌 케이씨 케이씨 아이씨 막 어, 뭐야? 고구마 호박 몰라 호박 씨 맛나는 노란 고구마 아이씨 아이씨 아니라 코박고구마 그래 울고만 호박 고구마요 씨군이한명남았어면 호박 고구마 아씨 얼마나 해요 아빠 고마고구마고구마 크게 좀 말씀해 주실래요? 그래. <laughs> 이 <아이씨. 웃음> 뭐야? 공븐 하나 찍었어. 셔트 다닫다캐븐 하나. 음. <laughs> 나는 살구 아이뭘 살구야 그냥, 그냥 살꽃야 나는 수박이야 널 사랑해 수박에 어... 아, 아 제발 이럴 때 왜야 네게 없으니 아 진짜 제발 제 아무것도 안 들리잖아 살리자 살리자 어살까줘 이게 뭐야 아구 아, 남았어 오빠 무서워 오빠 어, 무서워 무서워 오빠 아잘 완전 잘못다 이거 게요들 즐겨 사랑수 밖에 없애 네게 없으니까 오사쿤 수박이야 오사쿤 야 나는 살구야 너랑 살구야 나는 수박이야 이거 왜 녹음하고 있냐고 짜증나 아이 존 짜증나 감사합니다. 야, 오빠 조워져 봐라 추워져 봐라 추워, 워워 야, 마이크 댑에서 니네 왜 소통을 안 해? 아, 케이케이. 이 케이케이. 아니, 아니 누가? 아이 씨. 아이씨.. 너 어디서 군.. 너 군대 갔다 왔어? 너왜 뭐, 뭐 군대 갔다 왔어 임마? 12년 군번 이호짬짓님 마. 음걔 늘탱이 늘탱이시네요 늙으셨네요 나 네. 아, 있어 있어 어 아핳 <laughs> 뒤질래 <laughs> 뒤아 잠깐만 잠깐만 아 짜증나네 진짜. 지 <목소리> 돌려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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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<목소리> <목소리> 아 밑에 다 깔렸잖아요. 여기 불이랑 그킬주에그 그 갈갈이 향는데뭘 어떻게 들어가요? 음. 아니, 갈갈이랑 다 있는데 음. 어떻게 들어가냐고. 그 말을 하고 들어가든가. 왜 자꾸 남탄만 해! 승리. 아! 왼쪽 어? 어. 어. 음. 쪽에... 개이, 이런, ᄀ, 새끼가. 초돌았나, 이런. 초돌았지, 너. 와, 이 새끼야, 와, 이 새끼야, 이런. 노루랑... 누구랑 체인버둘다 필이에요. 필이요. 세이지 필이요. 세이지 필이요. 세이지 자일 없어요 지금. 한한명 제가 해변에다 공수 갈게요. 네. 이야. 야이 새끼야. 야이 새끼야. 이깟 새끼야. 일로와 이 새끼야. 에이션 아! 할까요 그냥. 嗯。